반갑습니다. 고래선장입니다. 일월 이십오일 일요일 방송 진행하겠습니다. 주님들 아침에 눈을 뜨시면 제 방송을 보시게 될 텐데요. 저는 일요일 새벽에도 출근을 했습니다. 우리 주님들께 엄청난 희소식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주말에 제 방송 보시고 내일 월요일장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내일 영향을 미칠 뉴욕 증시 이야기를 해드려야 되고요. 그 삼성중공업 지금 많이 올랐는데 어디까지 갈 것인가 궁금하실 거예요. 저는 코스피 예측을 이월 달에 오천삼백 포인트 예측을 하고 있어요. 그랬을 때는 삼성중공업이 사만 원 간다 이런 분석을 해놨거든요. 오늘 이 소식을 들으시고 제가 주말 동안에 천오백 종목을 다 뒤져가지고 우리 주임들이 꼭 보셨으면 하는 삼성그룹이 최대 주주인 종목 하나를 찾아놨습니다. 일월 종목으로 추천드릴 테니까요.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방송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내일 국내 증시에 영향을 미칠 뉴욕 증시는요. 주말에 혼조 마감을 했다는 소식이고 인텔은 무려 십칠 퍼센트나 폭락을 했습니다. 뉴욕 삼 대 지수를 봤더니 별 문제 없이 약보합세로 마감을 했네요. 차트는 나쁘지 않습니다. 굉장히 좋은 편이고요. 인텔이 실적 실망감으로 십칠 퍼센트나 하락을 했는데요. 국내 증시에 크게 영향을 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 반도체의 인텔이 빠졌지만은 반도체의 엔비디아, 에이엠디는 상승을 했기 때문에 국내 증시 크게 문제될 것 같지 않다. 이 말씀을 드리고요. 삼성중공업 목표가를 이천칠 년도 고점인 사만 원 이상으로 보고 있고요. 지금 많이 도착을 했죠. 지금 삼만 원대니까요. 저는 이게 이월 달에도 가능하다 이렇게 분석을 해놨는데요. 이월 달 안으로 삼성중공업이 사만 원을 가려면 거기에 덧붙이는 근거가 있어야 됩니다. 삼성중공업이 아무리 좋아도 혼자 잘 될 수는 없잖아요. 국내 증시, 뉴욕 증시가 받쳐주는데요. 제가 분석을 해놨습니다. 지금 코스피를 예측해 보면요. 이월 말 안으로 코스피 오천삼백 도착한다 이런 예측이 나오는데 그 이유가 있어요. 보셨던 차트가 ascending triangle 패턴이라는 게 나왔고 이 패턴은 삼각수렴 완성하고요. 밑에서는 매수세가 계속 붙습니다. 이전 고점을 뚫었을 때는 이전에 상승한 길이만큼 상승하는 게 정석인데요. 코스피 패턴을 봤더니 ascending triangle 패턴을 완성했고 이전에 상승한 길이만큼 상승한다고 했을 때 기간이 이월 말이 됩니다. 이 자리가요. 코스피 오천삼백 도착이에요. 아직도 먹거리가 많이 남았고 여기까지 갔을 때 삼성중공업은 사만 원 도착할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더욱 고무적인 것은 뉴욕 증시 나스닥이요. 이 ascending triangle 패턴을 만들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오른쪽에 에스앤피 오백도 ascending triangle 패턴을 만들고 있어서 상반기 불장을 예측하고 있기 때문에 국내 증시에 굉장히 희소식이고 삼성중공업에게 굉장한 희소식입니다. 실제로 에이아이 반도체의 대장 엔비디아 차트를 보시면 이 ascending triangle 패턴을 만든 후에 지난해 상승한 길이만큼 상승한다는 걸 볼 수 있고요. 이곳을 이월달 말 코스피 오천삼백이라고 치고 삼성중공업 사만 원이라고 치고 그 다음은 어떻게 될 것이냐 궁금하시죠? 자, 이렇게 보시면은 한 삼월쯤은 조정이 올 것 같아요. 그런데 매수세가 워낙 좋은 거라 이 패턴은 그냥 밀어붙입니다. 지금 엔비디아는 하늘 꼭대기에 가 있고요. 자, 그래서 삼성중공업 이천칠 년도 고점을 다시 한번 가리라고 보여집니다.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제가 주말에 어렵게 찾은 종목이 있다고 했잖아요. 일월에 꼭 보셨으면 하는 종목인데 지금부터 알려드릴 테니까 삼성중공업 이대로 준비하시고 그 종목도 살펴보세요. 바로 알려드릴게요. 제가 종목을 추천드릴 테니까 이 종목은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됩니다. 제가 아무리 전문가라고 해도 이런 종목은 찾기가 어렵습니다. 천오백 종목 정도를 다 뒤져야 찾을 수가 있고요. 이렇게 좋은 종목 찾기가 왜 어렵냐면요. 시총 괜찮아야 되고 오 년간 실적이 좋아야 돼요. 그래야 적어도 거래정지 상장 폐지 위험이 없습니다. 제가 방송에서 이렇게 추천을 드리는데 그런 위험성 있는 종목을 알려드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정말 어렵게 찾은 종목을 지금부터 소개시켜 드릴게요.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됩니다. 먼저 이 기업은 삼성그룹이 최대 주주예요. 그리고 앞으로 대한민국이 진행하고 삼성이 진행하고 있는 에이아이 팩토리 수혜주입니다. 에이아이 팩토리 중심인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관련주이고요. 지금 이 기업은 현재 오 년간 흑자를 지속하고 있고 실적 추이를 보시면 오 년간 폭풍 성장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오픈에이아이가 진행하는 칠백 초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에 동행하는 종목이고요. 가장 중요한 게 있습니다. 번개 차트 월봉 하단 육십일 선이에요. 이 번개 차트라고 하는 건 매번 나오는 게 아니에요. 이 년을 기다려야 만날 수 있는 자리입니다. 이 번개 차트가 나오면 단기간에 백 퍼센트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이 기업은 삼성전자랑 쌍둥이 차트입니다. 그 시총 높고 무거운 삼성전자도 이 번개 차트 바닥에서 매집 후에 백 퍼센트 이상 상승했어요. 오만 원에서 십만 원 갔죠. 오늘 제가 추천드린 종목 삼성전자 왼쪽 차트와 똑같이 번개 차트가 나왔고요. 지금 바닥에서 매집 중이에요. 이때 삼성전자 매집했던 구간과 정말 흡사하고요. 지금 현재 단기적으로 백 퍼센트 상승할 수 있는 유일한 종목이라고 생각됩니다. 주님들, 제 방송은요 만 명 이상의 주님들이 볼 때가 많기 때문에 이 종목명을 방송에서 말씀드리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지금 현재 바닥에서 매집 잘하고 있는데 한꺼번에 많은 사람들이 몰리면 물량이 해결이 안 돼요. 제가 이 좋은 종목을 망칠 수 없고 지금 고래들이 잘 매집하고 있는 중인데 매집이 깨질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이 생각을 했어요. 지금 하단에 제 번호를 심어놨습니다. 공일공 육오공사 오오칠이 제 번호인데요. 제가 고래선장 아니겠습니까? 문자로 만선이라고 보내주신 우리 주주님들께 제가 무료로 이 종목명을 보내드릴게요. 제가 빠르게 보내드릴 테니까 바로 확인하시고 각자가 알아서 매매 잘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종목을 잘 노려보시면 우리 주님들의 시드의 색깔과 지갑의 두께가 달라지실 겁니다. 여러분들 좋은 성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사실 주인들 문자 보내기 정말 귀찮죠. 저도 귀찮습니다. 문자 받으면 일일이 빠르게 보내드려야 되니까. 왜냐하면 급해요. 이 바닥을 잡아야 백 퍼센트 수익률이 나는 거지, 이게 어느 정도 올라간 다음에 잡으면 수익률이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되니까. 적어도 지금 바닥에서 볼린저 밴드 상단까지는 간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주임들도 귀찮고 저도 귀찮지만은 이 방법밖에 없다는 거. 하지만 우리 주임들도 그렇고 제가 이렇게 좋은 종목을 소개시켜 드릴 수 있고 주임들은 좋은 종목 받아볼 수 있고 얼마나 좋습니까? 그래서 종목명 보시고 여러분들 네이버 치면은 다 검색이 되니까 정말 매매해보기 괜찮으실 거예요. 특히나 소프트웨어 관련주분은 적자인 회사가 많은데 이 기업을 보시면 영업이익이 오 년간 흑자 지속하고 있고요. 이천이십사 년도 매출이 칠백구십오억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영업이익이 팔십육억이고요.
영업이익률이 십 점 팔삼 퍼센트나 됩니다. 실적 추이를 보시게 되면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고요. 삼성그룹이 최대 주주이고 오픈에이아이 육백칠십 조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에 동행하는 종목입니다. 저 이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부분 종목들을요, 기업 분석을 해가지고 엑셀로 다 정리를 해놨어요. 상위 종목이 네이버, 카카오가 있죠. 이 종목이 한 육 위 정도 되는 시총의 종목입니다. 오천삼백억 정도 되는 회사예요. 자, 많은 기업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종목들 많이 보이실 거예요. 적자인 기업이 참 많은데요. 이 기업의 영업이익은 아까 말씀을 드렸고 부채 비율이요 십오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알오이가 삼십일 점 팔팔 퍼센트로 워렌 버핏이 가장 좋아하는 알오이 십오 퍼센트 이상의 종목입니다. 워렌 버핏은 알오이 십오 퍼센트 이상 종목의 장기 투자를 결정한다고 해요. 제가 좋은 부분에 노란색 표시를 해두는데요. 네이버를 보시면 이 노란색 표시가 세 개예요. 굉장히 좋은 회사라는 걸 알 수 있죠. 이 기업은요, 노란색 표시가 네 개입니다. 별 네 개짜리 종목이에요. 이 종목을 안 볼 수가 없겠죠. 차트 좋죠. 기업 분석 좋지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급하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육오공사에 오오칠이 문자로 만선이라고 보내주신 분들 이 종목을 빠르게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명 받아보시면은 빠르게 살펴보세요. 이 하단을 잡아야 수익률이 좋습니다. 이 전고를 예측을 하고 있는데요. 바닥을 잡아야 수익률이 백 퍼센트가 나는 거지, 이미 이런 양봉 나고 위에서 잡으면은 오십 퍼센트 수익밖에 안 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빠르게 보시라는 얘기예요. 제가 고래선장 아니겠습니까? 우리 주임들 제 배에 태워서 이 종목을 가지고 만선의 꿈을 향해서 항해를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대한민국 국내 주식시장 굉장히 분위기 좋을 거예요. 일단 반도체 슈퍼사이클 진입이 된 상태고요. 그럼 반도체 섹터는 이, 삼 년간 불타오를 수밖에 없고, 지금 앞으로 대한민국 에이아이 팩토리 구축을 하고 있는데 삼성과 같은 대기업들이 본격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로봇 관련주도 있고, 뭐 반도체, 자동차, 조선, 원전, 전선, 전력, 바이오 회사까지, 그러니까 안 쓰이는 곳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 년간은요 모든 섹터의 종목들이 잘 될 것이다. 남들이 잘 분석 안 하는 건데요. 제가 전문가 아니겠습니까? 삼성전자 장기 추세를 분석해 보면 단기간에 이십만 원, 이, 삼 년 안에 삼십만 원 간다는 분석이 나와요. 이게 지금 이십오 년간 이 평행 추세를 이루면서 상승을 하고 있잖아요. 이 안에서 놀고 있단 말이에요. 자세히 살펴보시면 추세선 중단을 뛰어넘었죠. 보통 이렇게 중단을 뛰어넘잖아요. 상단 만나러 갑니다. 그러면 이십만 원, 삼십만 원 가는 거예요. 앞으로 대한민국 오 년의 미래는 밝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대한민국의 미래 잘 들어보셨죠? 앞으로 오 년간의 국내 주식시장 분위기 굉장히 좋을 겁니다. 오늘 제가 종목 하나 선물로 알려드렸는데요. 이 번개 차트가 매번 나오는 차트가 아니고 바닥을 잡아야 수익률이 좋기 때문에 우리 주임들 육오공사에 오오칠이 만선이라고 문자 주신 분들 제가 빠르게 이 종목을 보내드릴 테니까 종목명 받아보시면요, 빠르게 살펴보셔가지고 우리 주임들 수익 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방송 좋으셨다면요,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래선장이었습니다.